C.
어, 거, 센, 어, 뭐였죠? GAC 일 기로 입가하게 된 스물여덟 살 이지홍이라고 합니다. 일 호학번 수업을 계속 같이 들었고 영어를 더 먼저 시작하겠다는 마음으로 캐나다에 어학연수 일 년을 갔다 오고 한국에 돌아오고 난 뒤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일 년 동안 다시 비행 준비를 하게 되었고, 그러다 찾았던 학교가 지에이씨였던 것 같습니다. 한국보다 미국에서나 아니면 외국에서 영어를 같이 병행하면서 배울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자 메리트가 있었고, 시간을 단축을 하고 싶다, 그리고 좋은 환경에서 비행을 하고 싶다 라는 생각에 울진보다는 미국 지에이씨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. 인터뷰 면접을 볼 때 감독님께서 다 영어로 이제 수업을 한다라는 어, 얘기를 들었었습니다. 걱정 반, 기대 반을 했었는데 영어로 다 수업을 들으면 이제 지식을 저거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쉽게 설명을 해주셔서 거기에 대한 걱정이 많이 사라지면서 미국에서 비행을 하게 되면 전문 지식들이나 전문 용어들이 다 영어로 사용하게 될 건데 거기에 대한 적응을 더 빠르게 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와닿아서 엄청 많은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조종학과를 나왔다고 얘기를 하고 소개를 했을 때 같이 공부하는 그 어, 일기 동기 분들이 어떻게 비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물어봤고, 이제 많은 전문 지식들이나 아니면 용어들을 이제 알려줄 수 있었어 가지고 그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계속 비행을 꿈꿔왔기 때문에 이제 미국을 일주일이나 이 주 뒤면 출발하게 되는데 좀 설레이고 기쁜 마음인 것 같습니다. 가게 되면 돌아왔던 만큼 열심히 노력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비행을 완벽하게 끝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. 설립된 지 얼마 안 됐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걱정하시지 말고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.
G A 설마 C
Global Aviation Center. 어, GAC 화이팅!